아, 이렇게 <laughs> 바로, 아, 이렇게 바로 찍는 거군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김수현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마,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정말 맞아요.
<laughs> 네. 제주도에서 오신 거 맞으시죠?
네, 네, 맞았습니다.
네. 어딘가로 모시고 갈 건데 일단 가보시죠.
아, 네.
네.
지금 타면 되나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살짝만. 수연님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 보호직 합격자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제주도 지방직 일반 행정직이랑 같이 합격했습니다.
어, 그러면 한 단어로 꼽자면?
천국이죠. <laughs>
공시를 결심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나요?
아, 다른 사람들은 늦은 나이라고 생각했지만 저는 사실 늦은 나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정말 늦은 거긴 하지만 <laughs> 인생을 항상 멀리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평생 직장을 구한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정말 그냥 나 혼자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공무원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공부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유월 오일 지방직 시험까지 약 십 개월 정도 공부 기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보호직을 준비하게 되신 이유가 어떻게 돼요?
제가 청소년 멘토링 관련해서 작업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 청소년 문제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었고, 제가 멘토링 담당하던 청소년 중에 한 명이 보호관찰을 받고 있는 청소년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친구가 계속 어느 날부터 보호관찰 선생님, 보호관찰 선생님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호관찰 선생님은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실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보호직 공무원을 알게 되었고, 직접 법무부 홈페이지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보호직 공무원이 하는 일이라든가 그런 거를 좀 많이 살펴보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좀 이런 일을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어, 그때였던 것 같아요.
혹시 그러면 임용 후에 어떤 업무가 가장 기대되세요?
음, 아무래도 저는 아까부터 청소년 문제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어, 소년 보호 업무나 아니면 이제 소년원 교사 업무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 소속 공무원으로서 일을 하게 되고, 전국의 보호관찰소와 소년원 또 청소년 비행예방센터에서 일을 하게 될 텐데요. 법원에서 이제 보호관찰 명령이나 사회봉사 명령 또 수강명령을 들은 보호 대상자들을 지도 감독하게 되는 업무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어, 미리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 진짜 하고 싶으신가 봐요.
어, <laughs> 네네. 공무원이 되어야겠다 하는 마음이 필요하다기보단 공부해보니까 저도 되게 사명감과 책임감이 되게 필요한 직렬이라고 생각이 들었고, 저희는 이 나라의 어른이고 또 청소년은 나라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단순히 저 친구는 문제아야, 저 친구 문제 청소년이야 라고 생각하게 해주기보다는 좋은 어른이 되어서 아이들이 좋은 어른으로 클 수 있게 어, 좀 그렇게 길을 이끌어 준다면 우리나라의 미래인 청소년들이 어, 좀 잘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합격 축하합니다. 합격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아, 하나. <laughs> 네.
와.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국가직 보호직, 지방직 일반행정직에 합격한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보호직은 법무부 범죄예방정책국에 소속된 공무원인데요. 전국의 보호관찰소와 소년원, 또 청소년 비행예방센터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특히 법원에서 보호관찰이나 또 수강명령, 또 사회봉사명령을 받은 보호 대상자들을 지도 감독하는 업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교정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법원에서 형을 집행받은 사람들을 담당하는 공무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도소에서 근무하는 공무원이 교정직 공무원이고, 보호직 공무원은 범죄 예방 정책을 집행하는 공무원입니다. 어, 특히나 성인 보호관찰, 또 소년 보호관찰로 나누어서, 어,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도와주면서 진심으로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다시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공무원이 바로 보호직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보통 구급 공무원이 처음에 들어가면 아무래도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민원인 스트레스잖아요. 근데 이 보호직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민원인을 상대하기보다는 보호 대상자들을 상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다른 직렬에 비해 민원인 스트레스가 좀 덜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마 이 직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보호직 공무원은 다른 검찰직 공무원이나 아니면 교정직 공무원과 함께 공안직 공무원이라고 불립니다. 법 집행을 관련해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법학과를 전공하신 분들에게 조금 유리할 수 있지만, 사실 저도 법학을 전공하진 않았기 때문에 전공과 상관없이 어, 이 일에 또 사명감이나 책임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도전해도 좋은 직렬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문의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고 있어요. 공시생들이라면 다 공감을 하시겠지만 시간의 압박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런 시간의 압박을 좀 이겨내기 위해서 매일 시간을 재고 조금씩 비문학 지문들을 풀어보는 게 가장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도 영어가 가장 어려웠어요. 특히 베이스가 없으신 분들에게 가장 힘든 과목이라 하면 영어가 아닐까 싶은데, 그 특히 하프 모의고사를 푸는데 많은 공시생분들이 그 하프 모의고사를 보면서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되게 좌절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프 모의고사가 점수가 안 나오면 그날 정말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다던가 일희일비 하기 쉬울 텐데, 어, 그래도 영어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좀 많이 투자를 하셔가지고 어느 정도 점수대를 올려놓는 게 합격으로 가는 지름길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이 봤던 게 단어였던 것 같고요. 특히 이동기 선생님의 보카 삼천이라는 교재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십 개월 동안 거의 한 십오 회독에서 이십 회독까지 했던 기억이 나고요. 어, 또 문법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이론을 좀 기초로 열심히 해두시고 문제를 조금씩 많이 풀어가는 식으로 하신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저는 되게 좋아했던 과목이었거든요. 기본 이론을 들으시면서 기출문제를 조금씩 풀어보시고 스토리텔링을 조금씩 만들어 보시면서 본인만의 암기 비법을 좀 만들어 보시면 그 방대한 양을 암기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사실 사람인지라 슬럼프가 당연히 오고요. 슬럼프가 오는 거를 당연스럽게 생각을 해야 되는 자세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공시가 이, 삼 개월 안에 끝나면 너무 좋겠지만 또 일 년, 또 이 년, 많게는 정말 삼 년, 사 년을 바라보고 해야 되는 긴 마라톤 같은 존재가 공시거든요. 그런 공시 생활을 잘 버티고 또 슬럼프가 왔을 때 무조건 좌절하고 아, 난 안 돼 라기보다는 그냥 슬럼프를 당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좀 쉬시고 자기가 그동안 좀 하고 싶었던 일, 좀 좋아했던 일 찾아서 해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슬럼프가 찾아왔을 때 음, 그냥 정말 침대에 누워서 쉬었는데 한 삼 일을 쉬었던 것 같아요. 삼 일을 쉬었는데 다시 책상에 앉았을 때 죄책감이 막 몰려오기 시작을 합니다. 삼 일을 쉬었기 때문에 또 그 죄책감이 다시 공부를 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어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슬럼프가 왔을 때 너무 좌절하거나 아예 포기를 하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만큼의 휴식기를 준다면 몸과 마음이 다시 공부를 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을 주기 때문에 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분 전국의 공시생분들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같이 삼십 대 공시생분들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많이 힘드실 텐데, 어, 전혀 늦지 않았고요. 인생을 좀 더 멀리 보고 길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꿋꿋하게 걸어나가시면 반드시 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입니다.